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1년 12월 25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바쁜 현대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신문 볼 여유가 없는 여러분을 대신하여 매일경제 신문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을 요약하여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10분 정도만 시청하시게 되면 국내외 세상 돌아가는 내용을 전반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탱탱구리 채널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첫 소식입니다. 문, 박근혜 특별사면, 대선 두 달 앞두고 정치권 흔들다. 문재인 대통령이 24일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한명숙 전 국무총리에 대한 특별사면과 복권을 단행하면서 취임 후 다섯 번째 사면권을 행사했다. 정치인 사면에 부정적이던 문 대통령의 임기를 넉 달여 앞두고선 사면 승부수를 띄운 것이다. 내년 3월 대선을 불과 두 달여 앞둔 시점이다. 문 대통령은 이날 이제 과거에 매몰돼 서로 다투기보다는 미래를 향해 담대하게 힘을 합쳐야 할 때라며 우리 앞에 닥친 숱한 난제들을 생각하면 국민 통합과 겸허한 포용이 절실하다고 밝혔다. 문 대통령은 악화된 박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도 고려했다고 설명했다. 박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사건 등으로 징역 22년이 확정돼 2017년 3월 말부터 4년 9개월 가까이 수감 중이다. 31일 0시 수감 1737일 만에 풀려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싱크탱크 출신 두뇌들 대기업 핵심 사업이 끈다. 주요 대기업에 영입된 싱크탱크 출신들이 각 그룹 핵심 사업을 맡으며 전면에 나섰다. 그룹의 핵심 계열사 수장을 맡아 이끌게 된 것이다. 통상 그룹 브레인 역할에 그쳤던 이들이 사업부문 총책임자로 부상한 사례가 그동안은 많지 않아 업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24일 산업계에 따르면 HDC그룹은 지난 22일 정기 임원 인사에서 유병규 HDC 사장을 HDC현대산업개발 대표이사로 선임했다. 두산에서도 최고 전략 책임자였던 문홍성 사장을 지난 10월 사업부문장에 임명하는 인사를 단행했다. 수소와 로봇 등 신사업을 총괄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맡긴 것이다. 지난해 말 CJ그룹 경영전략총괄을 맡게 된 임경묵 부사장도 대표적인 학계의 싱크탱크 출신으로 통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윤, 사면 늦었지만 환영, 대선에 불똥, 틀라야 전전긍긍. 문재인 대통령이 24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전격 단행하자 여야는 향후 대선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느라 분주했다. 더불어민주당은 일부 반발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문 대통령 뜻을 이해한다는 입장과 함께 선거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은 카드라는 분위기가 주를 이뤘다. 국민의힘은 환영의 뜻을 밝히면서도 자당 대선 후보가 박 전 대통령 관련 수사, 기소를 주도했다는 점에서 대응 기조를 정하는 데 곤혹스러운 기류도 읽힌다.
박 전 대통령이 정치적 메시지를 내놓을 경우에 미칠 파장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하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사면은 늦었지만 환영한다며 건강이 좀 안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한섬 매출 10년 만에 3배 불황 속 역발상 투자 정지선이 옳았다. 긴 호흡으로 멀리 봐달라. 정지선 현대백화점 그룹 회장은 2012년 1월 한섬 인수를 추진하면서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다. 패션 시장이 침체된 상황에서 4,200억 원의 인수 가격은 지나치게 높다는 지적이었다. 정 회장은 그럼에도 뜻을 굽히지 않았다. 패션 산업이 침체된 건 과거의 이야기일 뿐 미래는 다르게 흘러간다는 전망 때문이었다. 향후 성장성이 높다는 뚝심으로 정 회장은 정재봉 당시 한섬 사장을 직접 만나 담판 짓고 인수를 확정지었다. 인수 10년째를 맞은 한섬은 올해 매출 1조 4천억 원을 기록할 전망이다. 2012년 현대백화점 그룹에 편입된 이후 최대 실적이다. 정 회장의 뚝심으로 10년 만에 몸집을 약 3배 불리는 성과를 일궜다. 코로나19로 패션 산업이 주춤한 가운데 이뤄낸 결과물이라 의미도 더욱 깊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2. 선택적 모병제 도입, 징집 절반 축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국방공약으로 선택적 모병제 도입, 병사 월급 200만원 보장 등을 내걸었다. 또한 국방력 강화를 위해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도 추진하겠다고 했다. 24일 이 후보는 서울 여의도 민주당 중앙당사에서 국방정책 공약 발표 기자회견을 개최해 5대 공약으로 스마트 강군 건설, 선택적 모병제 도입, 병사 월급 200만원, 장병 복무, 여건 개선, 대통령 직속, 국방혁신기구 설치 등을 제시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미 올림픽이어 중인권 공세 수위에 올려 소수민족에 대한 강제노동, 사상통제 문제를 부각시키며 대중인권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 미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 지역 상품에 대한 보이콧을 공식화했다. 앞서 미국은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정부 사절을 파견하지 않는 방식으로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한 데 이어 이번에는 해당 지역 상품 수입을 사실상 금지했다. 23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서명한 위구르족 강제노동금지법은 신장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을 기본적으로 인권 침해로 만든 결과물로 보고 미국에 들여놓지 않겠다는 내용을 담아 중국의 심기를 긁어놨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개인 사업한다며 1억 빌려 주식 투자. 금융권 편법 대출 기승. 40대 직장인 김모 씨는 최근 시중은행에서 개인사업자 대출 1억 원을 받아 국내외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1억 원 이하는 별다른 증거 서류를 내지 않는다는 제도상 허점을 대출 중개인에게 들었기 때문이다.
김 씨는 시중은행보다 저축은행에서 사업자 대출을 더 받기 쉽다고 들었다며 투자 수익이 쌓이면 저축은행에서 대출 5억에서 6억 원을 추가로 받아 내년엔 강남 아파트 입성도 노려볼 것이라고 말했다. 은행권 개인사업자 대출이 취지와 맞지 않게 마구잡이로 나가면서 부동산, 주식 등의 빚으로 쓰여 논란이 거세지고 있다. 개인사업자 대출은 말 그대로 사업자 등록증을 보유한 사람이 사업을 운영하거나 확대할 때 은행이 돈을 빌려주는 것이다. 이 때문에 가계대출이 아닌 기업대출에 속해 있다. 올 들어 금융당국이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같은 가계대출을 옥죄자 사업자 등록증을 핑계로 개인사업자 대출을 받아 사업 목적과 무관한 투자에 이용하는 각종 편법이 난무하게 된 것이다. 이에 따라 당국 가계대출 규제, 시중은행 사업자 대출 급증, 저축은행 사업자 대출 증가로 풍선 효과가 가속화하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통학 차량의 새 기준, 스타리아 킨더 인기몰이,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국산 특장차 제작 기업 만호. 입구에 들어서자 노란 세계관 스타리아 LPG 수십 대가 줄을 맞춰 공장으로 들어갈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다. 만호는 이 스타리아를 어린이 통학 차량인 스타리아 킨더로 개조해 현대자동차에 출고한다. 지난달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시작된 스타리아 킨더는 예약 물량만 2,500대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반도체, 차질주, 산타랠리로 3,000 피해 안착하나 반도체, 자동차 관련주 상승에 힘입어 유가증권 시장이 재차 3,000선을 회복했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확산 등으로 미국 긴축 정책 현실화에 대한 의구심이 안도랠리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다. 다만 거래대금이 상대적으로 적은 최근 장세에서 코스피가 3,000선을 뚫었다가도 안착에 실패하고 하락한 적이 많아 앞으로 상당 기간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매수 끊긴 부산 1억 내린 급매도 안 팔려. 급매라고 올려놓으면 뭐합니까? 사려는 사람이 있어야 거래가 있죠. 집만 봐두고 좀 기다리자는 사람들이 있죠. 지금은 맛 꼼짝 말합니다. 1년 7개월 만에 아파트값이 하락 전환한 부산 강서구 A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는 수화기 너머로 연신 한숨을 내쉬었다. 집을 찾는 사람들이 확 줄어버린 데다 매수 의향이 큰 주택 수요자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사겠다는 답을 하기 일쑤다. 명지국제 신도시 등 신축 아파트가 대거 몰려있는 이곳에서는 호가를 1억 원씩 낮춘 급매물도 나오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92만 명 운전벌점 삭제. 생계형 위반 구제, 정부가 24일 운전면허, 건설업면허, 어업면허의 정지, 취소 등 행정처분을 받은 98만 명에 대해 대규모 특별감면을 실시했다. 생계형 운전자 등 서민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다. 다만 음주운전자나 사망사고를 일으킨 운전자 등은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에 따라 경찰은 이날 2022년 운전면허 행정처분 특별감면 조치를 오는 31일 자정으로 실시한다면서 후속 조치를 밝혔다.
경찰은 이번 감면은 운전면허 행정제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생계형 운전자 등 일반 서민 부담을 덜어주고 경제활동에 조기 복귀할 기회를 부여하는 데 그 취지가 있다고 설명했다. 감면 대상 기간은 2020년 11월 1일부터 2021년 10월 31일까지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윤곽 나온 언론자율규제기구 벌금도 부과한다. 집권 여당의 언론중재법 개정안 추진에 대응해 언론계가 설립을 추진 중인 통합형 언론자율규제기구가 악의적 보도 등을 한 언론사에 최대 벌금을 부과하는 제재 권한을 갖게 될 전망이다. 여당이 언론법 개정을 통해 언론 보도에 대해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도입하려 하자 언론계 주도로 신설되는 자율규제기구에 벌금 부과 권한을 부여해 언론 스스로 자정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풀이된다. 다만 언론 자율규제기구의 제재 결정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달 탐사기지 연수의 죽음의 비밀, 왜 킹덤이 떠오를까? 흑과 백, 명과 암만이 존재하는 공간. 달은 지구에 사는 우리에게 풀지 못한 숙제와 같은 곳이다. 보름달에서 초승달로 모습을 바꾸는 미지의 세계는 마치 지구에는 없는 무언가를 감추고 있을 것만 같은 호기심을 자아내는 공간이다. 24일 공개된 넷플릭스 시리즈 고요의 바다는 인간이 바라보는 달의 특성을 살린 공상과학, 미스터리, 스릴러다. 황폐해진 지구를 구할 수 있는 단서가 달에 있을 것이라는 상상력으로 시작된 이야기는 1969년 인류 최초로 달에 첫 발을 내디딘 아폴로 11호의 착륙 장소를 제목으로 형상화된다. 라는 소식입니다. 이상으로 2021년 12월 25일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